주머니에 팔동자. 어, 팔 동작. 팔, 어이구야. 팔동작. 어이구야. 팔동작. 어이구야.
안 사왔다.
엄마.
빨리 집에 가서 치킨 해줄게.
엄마.
새로 오는 친구인데 열 살짜리 여자친구래. 그러니까 승주랑 친구니까 온유랑 승주랑 잘해줘. 지훈이도.
나, 어, 누나, 내가 누나 머리에 물, 물 부었다.
새로운.
아하!
오늘도 저는 치킨을 튀기고 있습니다. 옆집에 사는 친구가 치킨을 좋아해서 거의 뭐 치킨을 배달시켜 먹는데요. 근데 이제 부담이 되니까 제가 한번 맛있게 튀겨가지고 선물로 갖다 줘 보려고 합니다.
어, 근데 왜 그때 그게 치킨만 줘요?
다윗이 형아가 치킨을 먹고 싶은데 맨날 이제 치킨 시켜달라고 그런대.
응.
근데 치킨 시켜달라고 그러면 돈이 많이 들잖아.
응.
그래서 엄마가 좀 치킨 시켜서 갖다 주려고 하고 있는데 너의 생각은 어떠니?
네.
좋은 거 같아?
네.
음, 선물로 줄까?
네, 가가지고 같이 가가지고 차 가가지고
음, 음, 좋지? 좋지?
태우는
맛있게 튀겨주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하나 주면 안 돼요?
네?
잠시만.
아이스크림? 아이스, 어디 있어요, 아이스크림이?
이거는 여기 냉장고.
그럼 너만 먹으면 형아 누나는?
냉장고 다음에
아, 괜찮아. 그건 괜찮아. 고마워. 마음은 고마워.
응. 왜 안 돼? 왜 안 돼요?
치킨 주니까 괜찮아.
아, 괜찮아. 저는 엄마 옆집에서, 어, 엄마는 여기에 살아요?
응.
저는 어, 저기 옆에 어, 사람이 어, 다른 데로 이사하면 저, 제가 저기 살아요.
어디서 산다고?
저기요! 옆에. 우리 집 옆에. 뭐 만지고. 내가.
같으면 이거를 들어도 못 들을 건데 나는 이제 이거를 들 수 있어. 그게 뭐냐면 내가 부하를 걸어서 내 근육을 올려놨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시켜놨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거 두 개를 하셔야 됩니다.
알겠어.
근데 아니, 힘 빼고 저한테 맡기시고. 음, 됐어.
코로나가 아닌 것 같은 필리핀. 클락 연병장 아닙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 물씬. 오, 산책하고 있어요. 공기가 너무 좋아요. 와, 많이 흔들린다. 이제 끊어야겠다.
맛있어요.
뭐뭐 들어있어? 와.
이거는
이게 애들아, 섞, 섞여 있었어? 아니면 따로따로 있었어?
네.
고마워.
어, 안 드세요, 이거?
야. 고마워. 잘 먹을게요. 음, 좋겠다. 기분이 어때요? 우리도 크리스마스 선물 저 형한테 나중에 줄까? 쿠키 구워서 줄까? Make 쿠키?
키를 막 쇼산빌라래. 그 어디지? 나 뭐 금호빌라에서 막 이웃집에 떨어가지고 그 태권도 친구한테도 갖다 줬죠.
금호빌라.
모든 사람 거의 모든 사람한테 다 갖다 줬어. 남은 건 우리가 먹어.
맞아. 우리 기억나?
네!
쿠키 만들어서 그 이웃들한테 Merry Christmas 하면서 나눠줬었잖아.
저도 막 생각나요. 한국에. 근데
이렇게 선물 받으니까 너무 감사하다, 그지? 되게 좋은 neighbor야. Very good neighbor. 맞아요?
네. 만약 선물을 이 엄청 많이 주면은 엄, 저 이제 평생 쓸 거예요. 네, 다음, 다음 크리스마스 때도.
엄마 아빠가 또 준비했어요. 김성주 오, 선물 드렸습니다.
You, I will give you my present.
자, Merry Christmas.
안 기뻐?
And I will give you.
김원유 Merry Christmas.
And me and you.
Merry Christmas.
It's yours.
우, 김어리 Merry Christmas.
I Yeah, because
Merry Christmas.
<laughs>
Money.
<laughs> 여러분 한마디씩 해주세요. 우리 또 킴벌리한테 감사표현.
킴벌리한테 한마디 해줘.
Thank you for cleaning.
에.
Take care of us.
아, 이것도 thank you for and teacher.
어, teach 우리 김벌리 teacher.
어, Give 어 쿠키. 아. <laughs> Thank you for.
제대로 얘기했어?
어, thank you.
못 들었어.
얘가 음, 신발이가 아무것도 안 받아가지고 줬대요.
음, 음.
응. 어, Thank you.
음. Thank you for.
Thank you.
가위바위보 뭐뭐 빠 가위 가위바위보
자, 원이야 여기서 이겨야 돼. 아, 다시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원이.
아!
아, 김원이야.
아니 왜 이렇게
가위바위보.
줘라 줘라. 아우.
자, 과연 여왕으로 등극할 것인가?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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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찌찌무.
야! 김지원 일 승을 따르는. 자, 가위바위보.
먹먹지. 찌찌무.
빠빠빠. 빠빠찌.
오, 엄마가.
이런.
네.
가위
<laughs> 이길 생각이 없었.
가위바위보
빠빠찌.
뭐뭐 빠.
찌찌빠. 빠빠묵. 묵묵빠.
아, 예, 이 여왕까지 갈 것 같아요. 가위바위보.
묵묵빠.
아, 이제 인사해야 돼요. 어, 좋아.
안 내면 가위바위보.
아니야, 인사 안 해도 되잖아.
이상해요.
묵묵빠.
온유 이겼잖아요. 저 지원이가 저 이기고 온유 이겼잖아요.
찌찌.
찌찌무.
아, 이 승입니다.
와!
야, 김지훈이 일 승만 더하면 최종 킹왕의 승자가 되겠습니다.
우승. <laughs> 너무
오,
어, 제가
잘.
네.
따버릴 거예요.
우와, 자, 왕자와 거지.
왕 되니까 좋아요?
자, 마지막 final round. 자, 김원유.
아, 또 나 거지가 된 거예요? 아이고, 저런.
자, 시작.
밥, 무, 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 아, 온유 올라오세요.
오늘 이겼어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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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뭐 빠 빠빠찌
빠.
찌찌모 가위가위바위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빠빠빠!
찌찌빠!
찌찌찌! 찌찌모!
아! 아빠 이겨줘요. 첫 번째 이거래요.
아. 허! 허! 자, 준비됐나요?
아빠 다섯 번 이겨요 그냥.
아니야, 세 판이야. 이게 마지막 이기면 끝나는 거예요. 우리가 소원 하나씩 다 들어줘야 돼요.
아빠, 아빠
안녕하신다.
아, 거지.
이겨줬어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빠, 빠, 빠빠.
먹먹지! 아이고.
찌요, 그것도 찌. 찌 맞아요. 세 개도 돼요.
아니, 내가 잘못했어. 다시. 가위바위보!
뭐, 뭐, 빠.
아!
와!
야, 김지영.
김지연 왕이 됐습니다.
자,
축하합니다.
자, 왕님을 아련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저는 왕님의 원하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하는 거지입니다. 명령하십시오.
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
너무 더워요.
아, 덥습니까? 에어컨을 틀어드릴까요? 선풍기를 틀어드릴까요? 아, 에어컨을 틀어드리겠습니다.
더워 죽겠어요.
네.
안
에어컨을 먹고 네, 에어컨을 드리겠습니다.
아니, 뒤에 창문 열려 있어요.
아, 잠깐만을 사겠습니다.
팬입니다.
십육 도.
자,
얘들아, 에어컨 안 꼈어, 거지가.
이제 그 네 번을 시킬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번.
잠깐만요.
아니, 너는 네 번, 세 번, 두 번, 한 번 나한테 시킬 수 있는 거예요.
딸이랑 산책하는 중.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뭐해요, 지금?
산책해요.
밖에 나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산책. 근데 힘들어요.
뭐가 힘들어요?
다리가 힘들어요.
십이월의 마지막입니다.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입니다.
예, 나
새해 만나요.
된다. 내일이 스물둘 살. 벌써 김지원은 여덟 살. 근데.
새해 만나요.